광주 학생들이 기증한 한글 도서 3,000권이 이달 중 중국 조선족 학교 15곳에 지원됩니다. 동북아 어린이들과 연대감을 나누자는 의미로 2014년부터 조선족 학교에 보낸 한글 책이 4만여 권이라고 하는데요. 광주시 교육청은 올해부터는 시민들에게도 적극 홍보해 한글 도서 보내기 운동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임지선 보해양조 대표가 최근 화재 피해를 입은 목포 상인들을 위해 성금 1,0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잎새주를 소비해 보해양조를 살리자는 취지의 지역민 온라인 캠페인 위드 보해 프로젝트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은 건데요. 임 대표는 보해가 힘을 얻고 있는 것처럼 화재 피해를 겪은 분들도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무형문화재 보존과 전승을 담당하고 있는 전통문화관이 개관 7주년을 맞아 2월 9일 기념 공연을 마련합니다. 오후 2시부터 전통 민속놀이 체험, 사물놀이 등이 진행되고 3시부터는 가야금 병창과 남도 민요무대, 표전 국악밴드의 공연이 펼쳐집니다. 광주 제작사와 베트남이 공동 제작한 웹드라마 어바웃 유스가 2월 14일부터 유튜브에서 공개됩니다. 어바웃 유스는 한국과 베트남 청년들이 꿈을 지키는 내용의 청춘 로맨스 드라마로 광주와 하노이의 아름다운 경관이 담길 예정인데요. 2월 12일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열릴 제작 발표회에서는 임수정 감독과 주연 배우들이 베트남과 한국의 문화 교류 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